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소림사 사부입니다. 자, 오늘은 도지코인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일봉상 봤을 때, 그죠? 여기를 돌파를 하려는 시도를 하려고 했습니다만은 이전의 대장들 뭐 리플이나 에이다 이런 애들보다 턱없이 힘이 많이 부족했고 결국에는 여기를 뚫지를 못하고 뚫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했지만 여기 있는 저항대가 막강하기도 하고 시장에 관심이 많이 없었다. 예, 도지코인은 이전에 해먹을 만큼 다 해먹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살바 그 살바 하면서 그거 살 바에 비켓똥이나 뭐 이런 다른 잡주를 사겠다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직까지도 올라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여기 있는 라인까지, 그죠? 중요 라인대까지 한 번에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 가격대죠? 300원 이하로 해서, 자, 여기 가격대 298원 이 라인. 자, 요 라인이 좀 중요합니다. 이 가격대 300원으로 가는 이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도 여기서 지지를 받고는 있습니다. 지지를 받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여기서 상승의 흐름이 한 번에 나오기는 어렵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 보시면 뭐 세럼이나 이런 애들 보면요, 얘는 우상향, 그죠? 추세를 무너뜨리지 않고 우상향하면서 결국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니겠습니까? 자, 리퍼리움 같은 경우에도 그죠? 자, 우상향하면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아직까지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그 화려했던 그러한 모습이 지금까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자, 일봉상 이런 식으로 상승을 했다가 여기서 침체됐습니다. 그죠? 침체가 됐었고 여기 가격대에서 우하향하면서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가는 척 하다가 한 번에 내리꽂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나와줬다는 거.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정신을 차리고 다시 340원 위에 올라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340원 위에 올라와야지만 얘는 다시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 나와줄 수가 있고 상승할 준비가 됐구나, 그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물론 여기서 보시면 패턴상 이런 식으로 올라가려고 상승하는 척 하다가 여기서 뚝 까맞고 윗꼬리 만들고 또 빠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내려오다가 다시 횡보하다가 이렇게 또 돌파를 하면서 안착하고 올라가는 흐름이 좋은 흐름입니다. 아싸리 여기서 한번 털고요. 그죠? 윗꼬리를 만들고 한번 털고 다시 바닥을 터치하고 다시 안착하고 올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쌍바닥 그림이 나와주면 더 좋은 겁니다. 원바닥 형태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좋지만 쌍바닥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애가 뚫었다고 해서 바로 들어가기보다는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거래량이 어느 정도 나왔는가 분봉상, 그리고 뚫어줬을 때의 힘이 얼마나 셌는가, 그게 바로 곧 거래량입니다. 그래서 지켜보시고 일단은 340원 위에 얘가 뚫고 나서 얼마나 안착을 해주는지 확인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일봉상으로 보시던지 아니면 분봉을 까고 보셔도 됩니다.
자, 분봉을 한번 보면요. 10분봉을 봤을 때, 자, 10분봉을 봤을 때도 지금 흐름이 그렇게 좋지는 않죠. 예, 당연히 좋지 않고, 자, 차트를 이렇게 멀리 봤을 때, 차트를 길게 보면요. 분봉상도 마찬가지로 340원. 자, 분봉상 봤을 때는, 그죠? 340원 여기 중요 라인인데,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여기 315원 라인. 예, 여기 라인을 빨리 뚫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디테일하게, 세심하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10분봉상 여기 라인에서 지금 흐름이 그렇게 썩 좋진 않다. 자, 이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상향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 또 녹색선을 이탈해가지고, 그죠? 또 옆으로 기어주고 있습니다. 기어주고 있고, 올라가려도 이 패턴 있죠? 이 패턴을 한 번에 이렇게 잡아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렇게 뚫어주고 상승하는 거, 그러니까 이 녹색선을 한 번에 시원하게 뚫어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 거래량도 나와주면서, 그리고 여기 위에서 놀아줘야지만 다시 얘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준비가 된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를 뚫어줘야지만 340원, 그죠? 그 다음 라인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340원으로 갈 수 있는 첫 번째 단계가 바로 여기 가격대에 올라와 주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라인이 바로 315원 라인입니다. 315원을 돌파하고 안착한 이후에 다시 올라가면 340원. 거기서 윗꼬리를 맞을 수 있겠지만 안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상승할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이다. 그래서 도지코인은 10분봉 그리고 일봉 함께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저항대 밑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위에 올라서야지만 안정권에 접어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너무 좀 불안한 살얼음판처럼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돌파하고 안착한 이후에 우리한테 안도의 한숨 휴 할 수 있는, 그죠? 그러한 자리를 만들어야겠습니다. 예, 다들 수고하셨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120% 상승. 12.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150%, 250% 이상 급등. HLB 대시세 출발자리 강조.
서전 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 얘가 마이너스 5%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돈 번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RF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 우진비앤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 지금 홀딩 자리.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 홀딩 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이 애니제닌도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간 흔적은 없고요. 이전에 매집했던, 그죠, 세력들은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